안녕하세요, 신난가족입니다. 오늘은 강화도 펜션 놀이 펜션에 왔어요. 함께 가보실까요? 숑!
이거만 내려주세요.
그렇지. 다시 한번 더 해봐. 그렇지. Nice. 이렇게 해서 이렇게 쭉 점프하면서. Nice. 다시 한번 더 해봐.
우와!
다시, 다시 한번 더 해봐.
요 신영우 빨리 배우는데.
그렇지.
오!
자, 누나 일로 와. 어. 해.
야구도 있어?
힘을 양손에 똑같이. 아이고. 자, 다시. Nice.
야!
나중에 날아가는 궤적만 보면 골인지 아닌지 알 수 있어. 이렇게 해가지고 딱, 어, 여기까지만 딱 하면 돼. 아니, 요거 때리는 게 아니고 돌려야지.
눈썹 위까지.
이렇게 해서, 응? 그러네.
피구 빼고 저리.
뭐라는 거야, 지금?
아, 아 누나 이제야지 피구.
오, 백핸드 좋고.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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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오, 좋다.
오!
Nice. Nice. 어, 잘한다.
이야!
어이, 어, 잘 받았어. 오, nice. 잘 받네. 오.
어?
어렵다.
자, 해봐. 그렇지.
야, 이정이 잘한다.
어?
야.
야, 너 왕년에 저 야구 좀 해봤어?
어쩌라고 승리가.
누나가 피구를 좀 하자니?
응.
오케이.
누나가 시범 보여줘. 누나 받는 거 봐봐. 그래. 와, 끝에 잘 잡았네. 자. 에? 이샤. 어이, 잘하네. 응? 근데 지금 운동 특별히 하는 것은 없어?
주짓수 했다가 지금 안 하고 있어요.
아, 그리고 호신술은 또 하고 계시다. Nice. Nice. 응. Nice, nice. Nice. 아, 좋다. Nice. 오, 좋아. 좋아, 좋아. Nice.
이야, 잘한다.
뭐야? Nice. Nice.
아, 내가 제일 쩌리 같은데?
Nice. 어우, 잘 친다. 잘 친다. Nice.
아니, 방금 좀
<laughs> 어, 재밌다. 어, 재밌다. Nice. <laughs>
처음이 어려워.
아, 아 이제 못 받았네요. 죄송합니다.
어, nice.
아,
이게 나야.
내가 서브지.
신발을 벗고 가야 되나?
응.
누가 이해요?
어.
아이고. 자, 물.
I love you,
아, 아, 아. 네, 문단속 해야 돼.
살아서는 갖지 못하는 그런 이름 하나 때문에 그리운 눈물을 어쩌다 내게 들어와.
I don't know how to believe I was a kid, never met me. I live to lie to the people side, but I couldn't find my own Got a pay try, cause I got to why, but now that I'm not getting paid. 끝없이 say I'm done hiding. Now I'm shining like a butterfly. We dreaming hurricane for you, I believe. We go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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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our moment. We gonna be golden, gonna be, gonna be golden. Whoa.
나물 반찬에 된장찌개 먹고 싶구나. 서울에 갔어 성공을 했어.
성공을 해서
돌아온다 약속했는데
세상에 울고 있다가 바쁘다 보니 아,
울고 웃다가 바쁘다 보니 꿈에서 나갈 수 있구나.
수 있구나.
아라리요 우리 엄마 엄마 아리랑.
아, 아 누나 제발 그냥 계정 만들지 마.
뿌렸어, 자기야?
아니.
에, 누나 망했다.
뿌려줘야지, 소독약이. 붕어 쌀
안녕히 찍어 먹어.
에이, 빼주사.
아 이건 찍, 이거 올리지 마. 아빠 이거 올리지 마.
아, 나 배불러.
나 한 번 더.
장기자랑 시작.
에우파.
성대모사 신용호.
에메.
신정 성대모사.
에비비비. 용어 성대모사.
아, 무슨 소리?
에비비비비비. 아, 힘들어.
영호 누나 성대모사.
자, 이거 삼겹살 먹어봐.
와 진짜 와 진짜 와 그냥 와 그냥
응.
너가 하는 거 더 맛있어.
이걸 못해 와.
자, 삼겹살 먹어봐.
몇 초?
장기자랑 처치, 처치, 처치.
와이.
아, 활로 하면 되잖아. 아, 나 바본가.
야, 너희들 게임에 여기까지 놀러와서 어떻게 된 거야?
빵!
유정아, 주짓수를 보여줘.
아니, 왜 이렇게 넘어. 탭쳐, 탭쳐.
아무 말라. 아니?
이거 하면 끝.
무겁다.
하면 끝.
아!
가자.
파인애플 먹자, 앉아.
아니 좀.
자, 불 다 꺼주세요. 신난가족 용호 오늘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어제 오늘? 우리 유정이는?
재밌었어요.
우리 엄마는? 다음에 또 놀러와요. 자, 안녕. 빠이빠이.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 용호.
그거 왜 나한테, 누나한테.
네가 해줘.
아니 왜?
신유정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아니 왜?